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 제도 도입을 위한 의료분쟁 조정법 개정안을 신속히 심의해 주십시오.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이 민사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큰 산을 넘어야 합니다. 첫째는 고액의 변호사 비용입니다. 의료소송은 변호사 비용이 최소 500만 원 이상이고 소송에서 패소하면 상대방의 변호사 비용까지 물어야 합니다. 둘째는 장기간의 소송 기간입니다. 1심만 평균 2년 6개월이 걸리고 2심을 거쳐 대법원 판결까지 받으려면 5, 6년은 기본입니다. 셋째는 의료 과실의 입증입니다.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의료행위에 있어서 비전문가인 피해자가 의료 과실을 입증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우리 주위에서 수년간의 의료소송으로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고 의료 과실을 입증 못해 본인뿐 아니라 상대방 소송 비용까지 부담하는 등 2중, 3중의 고통을 겪고 있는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의 이러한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의료사고 피해 구제 및 의료분쟁 등에 관한 법률, 이하 의료분쟁조정법이 제정되어 2011년 4월 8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의료분쟁 조정 중재원에 조정 또는 중재 신청을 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3달에서 4달의 단기간 내에 의사 2명, 현직 검사 1인, 의료 전문 변호사 1명, 소비자 권익위원 1명으로 구성된 5인 감정부에서 객관적인 감정까지 해줍니다. 민사소송 시 문제였던 고액의 소송비용, 장기간의 소송기간, 입증의 어려움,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문제는 의료사고 피해자가 조정 또는 중재 신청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14일 동안 무응답하면 각하되는 의료분쟁조정법의 독소조항 제27조로 인해 2014년도 의료분쟁 조정 중재 통계 연보에 따르면 조정 중재 신청자의 약 54.3%가 이 제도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2명 중 1명은 의료분쟁 조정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원천적으로 막혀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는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 제도를 도입하면 조정 또는 중재 신청이 남용될 수 있고 이로 인해 의료기관이 과도한 행정적 부담에 시달릴 수 있다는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 구제 제도 중에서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14일 동안 무응답했다고 구제 신청을 각하하는 제도는 의료분쟁 조정 제도가 유일합니다. 언론중재위원회, 환경분쟁조정위원회, 한국소비자원 등 타 분쟁조정제도는 모두 조정 신청이 있으면 자동으로 조정 절차가 개시되고 최종적으로 조정할지 여부를 당사자가 결정하면 됩니다.
의료분쟁조정법상의 이러한 독소조항을 개정하기 위해 2014년 3월 28일 새정치민주연합 오제세 의원과 2015년 11월 3일 새누리당 김정록 의원이 각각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개시 제도를 내용으로 하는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는 되었으나 아직 소관 상임위원회 법인심사소위에서 한 번도 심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일 제19대 국회가 내년 4월 13일 폐회되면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도 자동 폐기됩니다. 의료과실 가능성이 높아도 고액의 소송 비용을 감당할 능력이 되지 않는 경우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 중 상당수는 민사소송을 포기합니다. 차선책으로 수수료가 저렴한 의료분쟁조정중재원의 문을 두드려 보지만 의료기관이 거부하거나 14일 동안 무응답하면 조정신청은 자동적으로 각하됩니다. 결국 가난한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은 분한 마음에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형사고소를 선택하게 됩니다. 아니면 머리띠 두르고 병원 앞에서 집회나 시위를 하다가 업무방해죄와 명예훼손죄로 형사고소되어 전과자가 되기도 합니다. 의료인이 형사고소를 당하면 실제 형사처벌을 받기도 하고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거나 재판에서 무기 판결을 받아도 수사기관 조사와 법원 재판으로 큰 고통을 겪습니다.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의 다른 논점들은 모두 내년 4월 13일 이후 제20대 국회로 넘기고 이번 제19대 국회에서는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제도만이라도 꼭 도입하는 입법적 결단을 해야 합니다. 대한의사협회의 주장처럼 의료분쟁 조정 신청 남발이 우려된다면 적어도 법률적 판단이 가능한 사망이나 중상해의 경우로 그 범위를 제한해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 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대중가수이면서 독설가로서 대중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마왕 신해철 씨가 작년 10월 27일 의료사고로 사망하는 불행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그의 부인과 팬클럽 회원들, 남궁현 씨 등 지인들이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개시 제도 도입을 위한 서명운동을 전개했고, 지난 11월 23일 새누리당 김종록 의원실과 함께 청원서 제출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전예강 양은 작년 1월 23일 대학병원 응급실에 도착한 지 7시간 만에 사망했습니다. 예강이 가족은 사망 원인을 알고 싶어서 의료분쟁 조정중재원에 조정 신청을 했지만 병원의 거부로 각하되었습니다. 예강이 가족은 진실규명을 위해 부득이하게 원치 않았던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이때부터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개시 제도를 내용으로 하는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강이 엄마 최윤지 씨는 작년 11월 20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장으로부터 심의과정 방청 허락을 받고 10시간을 대기했었습니다. 그러나 심의 순서가 후순위였던 의료분쟁조정법은 결국 법안심사 소위에서 심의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의료분쟁조정법은 단 한 차례도 법안심사 소위 안건으로 상정되지 않았습니다. 고 신해철 씨 유족과 고 전예강 양 유족이 환자단체들과 함께 거리로 국회로 나와 의료사고 피해자와 유족들이 의료분쟁조정제도를 누구나 차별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개시 제도를 도입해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국회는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 소위를 최대한 빨리 열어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 제27조를 개정함으로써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개시 제도를 신속히 도입해야 합니다. 이제는 정말 국회가 나서 주십시오. 2015년 12월 26일 고 전예강 유족, 고 신해철 유족, 한국환자단체연합회.
의료분쟁조정법상의 이러한 독소조항을 개정하기 위해 2014년 3월 28일 새정치민주연합 오제세 의원과 2015년 11월 3일 새누리당 김정록 의원이 각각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개시 제도를 내용으로 하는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는 되었으나 아직 소관 상임위원회 법인심사소위에서 한 번도 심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일 제19대 국회가 내년 4월 13일 폐회되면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도 자동 폐기됩니다. 의료과실 가능성이 높아도 고액의 소송 비용을 감당할 능력이 되지 않는 경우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 중 상당수는 민사소송을 포기합니다. 차선책으로 수수료가 저렴한 의료분쟁조정중재원의 문을 두드려 보지만 의료기관이 거부하거나 14일 동안 무응답하면 조정신청은 자동적으로 각하됩니다. 결국 가난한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은 분한 마음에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형사고소를 선택하게 됩니다.
조정, 중재 통계 연보에 따르면 조정, 중재 신청자의 약 54.3%가 이 제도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2명 중 1명은 의료분쟁 조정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원천적으로 막혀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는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 제도를 도입하면 조정 또는 중재 신청이 남용될 수 있고 이로 인해 의료기관이 과도한 행정적 부담에 시달릴 수 있다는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 구제 제도 중에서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14일 동안 무응답했다고 구제 신청을 각하하는 제도는 의료 분쟁 조정 제도가 유일합니다.
언론중재위원회, 환경분쟁조정위원회, 한국소비자원 등 타 분쟁조정제도는 모두 조정 신청이 있으면 자동으로 조정 절차가 개시되고 최종적으로 조정할지 여부를 당사자가 결정하면 됩니다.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 제도 도입을 위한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을 신속히 심의해 주십시오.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이 민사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큰 산을 넘어야 합니다. 첫째는 고액의 변호사 비용입니다. 의료소송은 변호사 비용이 최소 500만 원 이상이고 소송에서 패소하면 상대방의 변호사 비용까지 물어야 합니다. 둘째는 장기간의 소송 기간입니다. 1심만 평균 2년 6개월이 걸리고 2심을 거쳐 대법원 판결까지 받으려면 5, 6년은 기본입니다. 셋째는 의료 과실의 입증입니다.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의료행위에 있어서 비전문가인 피해자가 의료 과실을 입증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우리 주위에서 수년간의 의료소송으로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고 의료 과실을 입증 못해 본인뿐 아니라 상대방 소송 비용까지 부담하는 등 2중, 3중의 고통을 겪고 있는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머리띠 두르고 병원 앞에서 집회나 시위를 하다가 업무 방해죄와 명예훼손죄로 형사고소되어 전과자가 되기도 합니다. 의료인이 형사고소를 당하면 실제 형사처벌을 받기도 하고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거나 재판에서 무기 판결을 받아도 수사기관 조사와 법원 재판으로 큰 고통을 겪습니다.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의 다른 논점들은 모두 내년 4월 13일 이후 제20대 국회로 넘기고 이번 제19대 국회에서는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제도만이라도 꼭 도입하는 입법적 결단을 해야 합니다. 대한의사협회의 주장처럼 의료분쟁 조정 신청 남발이 우려된다면 적어도 법률적 판단이 가능한 사망이나 중상해의 경우로 그 범위를 제한해 의료분쟁 조정 절차 자동 개시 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대중가수이면서 독설가로서 대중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마왕 신해철 씨가 작년 10월 27일 의료사고로 사망하는 불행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의료사고 피해자나 유족들의 이러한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의료사고 피해 구제 및 의료분쟁 등에 관한 법률, 이하 의료분쟁조정법이 제정되어 2011년 4월 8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의료분쟁 조정 중재원에 조정 또는 중재 신청을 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3달에서 4달의 단기간 내에 의사 2명, 현직 검사 1인, 의료 전문 변호사 1명, 소비자 권익위원 1명으로 구성된 5인 감정부에서 객관적인 감정까지 해줍니다. 민사소송 시 문제였던 고액의 소송비용, 장기간의 소송기간, 입증의 어려움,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문제는 의료사고 피해자가 조정 또는 중재 신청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14일 동안 무응답하면 각하되는 의료분쟁 조정법의 독소조항 제27조로 인해 2014년도 의료분쟁